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유닉스 뿌리볼륨 고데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와, 이건 진짜 고데기의 신세계임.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 코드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해서 사용하기 너무 편리함. 특히 뿌리의 볼륨을 살려주는데 자연스럽게 볼륨이 살아나서 하루 종일 머리가 빵빵함. 작고 가벼워서 여행 갈 때도 딱임. 삼십 분 지나면 자동으로 전원이 꺼지는 기능까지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음. 머리 볼륨 고민 끝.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예스뷰티 볼륨팡팡 뉴 다이렉트 고데기를 바로 가져와 봤음. 온도 조절 없이도 빠른 예열로 뚜껑 열고 바로 사용 가능하니 매일 아침 출근 준비가 오 초 컷임. 코드 삼백육십 도 회전 기능 덕에 거울 앞에서 편하게 스타일링 가능하고 슬림한 디자인에 무게감도 적당해서 손목 부담 없음. 블랙 색상이라 깔끔한 느낌은 덤. 뿌리 볼륨 살리기엔 이만한 게 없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